길가에 핀 꽃 꺾어본 적 있어?
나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서 아빠가 들꽃 꺾어다가 엄마한테 선물하고 그러셨거든. 그땐 나도 동네 민들레 씨 다 뽑고 다녔는데 문제 되었. 이젠 꽃 꺾기 대신 꽃 비누를 만들어 볼게. 내가 최근에 양초로 꽃 만드는 영상 봤거든? 비누로도 만들 수 있을까? 화장실 갈 때마다 꽃잎을 한 입 한 입 떼서 가는 거지. 꽃이 시들 걱정도 없고 쓰레기도 하나도 안 나오는데 예쁜 인테리어 먼저 이렇게 뾰족뾰족 모양 내서 똘똘똘 말아주고, 그 다음엔 작은 꽃잎, 그 다음엔 틈새.
오브제 비누가 되는 거지. 성공할 것 같으면 좋아요, 망할 것 같으면 싫어요 눌러줘.
작은 꽃잎으로 한 번 더 말아줄게. 이제 큰 꽃잎 하나씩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세워둘 수 있게 가지도 만들어줬어. 가지는 안 하는 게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짠! 어때? 꽃비누 완성!